아유, 진짜. 아유, 아유.
정자야, 너 어디 가냐? 어디 가? 정자야.
내가 집을 나가려고 하는 거지.
엄마, 나도 같이 가.
너도 갈 거야?
어, 나도 가.
그래,
같이 가. 정자야.
알았어.
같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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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진짜. 어떡하지? 아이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섯.
네. 감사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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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눌러? 우와, 우와, 자리 많아, 자리 많아. 우와, 자리 많아.
우리는 남자야, 너희 키가 작으니까 고개 좀 숙여. 키가 작으니까 고개 숙이래. 반장이야.
여기 여기 앉아. 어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대박.
해봐, 해봐, 해봐. 원이야. 뭐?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지화 좋다.
일일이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릴리릴리릴리.
가끔 그럴 수도 있어야 되는데. 저기 되게 웃기다. 아저씨 계속 쳐다봐. 눈은 높아가지고. 눈은 높아가지고.
우와. 야, 우리 대밭에 도착했다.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야?
우와.
어저께 나왔는 거.
우와. 가자, 가자, 가자. 얼른 와.
안녕히 계세요. 엊그제 나왔잖아 언니.
아이스크림.
어제 그저께 우리 아침마당 나왔잖아 추석날.
응.
아이고 세상에 출세했어 출세했어.
아이스크림 줘요.
세상에 어떻게 도봉구까지 이렇게 티비 있는 사람들이 나왔디야.
이제 여기까지 오셨어 근데? 나왔대야.
기상에 어쩌실까이?
나, 내가 출세했네.
그러니까 비비비 어 비비비 먹으면
비비비 여기.
비비비.
돼.
비비비. 비비비가 얼마예요?
응.
팔백 원이에요.
팔백 원이네.
어 나도 비비비.
남 천 원씩 남았는데 우리 남네.
이백 원씩 사장님도 한 개 줘.
여기 다섯 개 사면 되겠네.
응. 비비비 다섯 개.
오팔 사십 딱 맞네.
딱 맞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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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빠는 사십?
사십, 오팔에 사십.
야, 구구단 되게 잘하네.
딱이다 오늘 딱이야 오늘 오늘 딱이요.
야, 구구단 진짜 잘한다.
오팔 사십. 야, 오늘 몇 분 버스 타야 되지?
불쌍하다.
팔 번.
팔 번?
우리 팔 번.
응.
걷다가 어디가?
도봉산.
에?
너무 멀리 가지 마. 집에 가고 싶어 말이야.
그래?
응.
가봐라.
비비밖에 못 샀네.
이 아이스케이크.
아, 또 돈이 좀 더 있으면 브라보콘도 살 수 있었는데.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어? 엄마. 엄마.
짠!
와!
우와, 맛있겠다.
우와!
너 왜 누룽지만 쌌어?
나 이거
응.
배터리 붙었다.
우와! 누룽지!
응.
와, 언제 만든 거야?
아침에 여기
아침.
응.
우와, 세상에. 음.
우리 아줌마들 먹으려고
와,
음. 진짜 맛있네.
햅쌀밥으로 올해 나온 이천십구 년?
엉아 이빨 부러진다.
응.
십구 년?
응.
팔 년?
팔 년, 십팔 년, 십팔 년.
왜요? 왜 올까?
욕하기 싫어서 십구 년이라 그런 거야.
그러니까 십팔 년. 응, 어머.
햅쌀로 만든 거.
아니.
응. 맛있어. 음. 음. 음.
먹어.
음.
어, 맛, 맛있겠다.
맛있는 거 다 먹고 왔어? 여기 냉장고 있네. 어디? 여기 여기.
어디?
닭감도 있고.
오.
단무지, 김치, 김치.
단무지 하나 사자. 막걸리 하나 사고.
우와.
응.
어, 그러면 어.
아, 나는 김치.
반찬이 없어.
어, 나와서 한번 골라봐.
아, 여기 있잖아요. 단, 단무지.
여기 김치도 있어, 언니.
어, 어.
종갓집 찌개 김치.
선아 언니 나오고. 오.
아니, 꺼내야지.
막걸리 하나, 그거 하나.
아, 난 단무지.
언니 단무지.
자.
네.
가자, 가자, 가자. 어머, 문이 이게 맞는 거야?
딱 오천 원.
딱 오천 원이에요?
딱 오천 원 줬어.
대박. 딱 오천 원.
여기 여기 사장님이 우리 광팬이야.
응. 응. 아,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근데 시골 가셨대야.
아드님, 아드님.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아드님이 연휴니까 어떻게 금액을 살림꾼들이라
아들이래 아들. 어, 어. 이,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오셨어. 어.
딱 오천 원이래.
딱 챙겨서 오천 원이 딱
아이고
애누리 없이 오천
맞네.
세상에.
원이래.
아이고 애누리 없네. 아이고 세상에 감사해요.
예.
우와, oh my God.
네.
막걸리 있어?
막걸리 김치도
어,
이건 뭐요?
김치.
난 닭광.
김치? 아이고, 앉아가겠네.
막걸리 김치.
닭광.
닭광?
맛있는 닭광.
여기 돌아가면 화장실이.
안녕하세요. 예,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오늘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 노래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 전, 후 열심히 바빴죠? 여러분, 제 옆에 있는 우리 난자씨 인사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어요? 저는 오늘 추석 때 정말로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왜냐고요? 정자랑 집 나온 아줌매들이 텔레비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추석 안 세고 편안하게 영상 보고 텔레비 보고 사진 찍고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네, Kbs1tv 아침에 아침마당에 나왔는데 추석 특집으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아줌마들이 하고 싶은 얘기, 속풀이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옆에 순자님 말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순자 오늘 여기 마실 나왔습니다. 아줌매들이 집을 나왔는데요. 거기에 집 나온 데서 또 마실을 나왔어요. 여기가 도봉구란게요. 오니까 물도 좋고 산도 좋고 여기 지나가는 분들이 하루 만에 인기를 실감할 정도로 저희들을 다 알아봐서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정자 대표님도 감사하고 난자 언니, 숙자 동생 다 모두 모두 사랑하고 우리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네. 네, 행복이란 딴 게 아니고 우리가 티비 속에서 예술인들은 많이 많이 나오면 그것이 행복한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숙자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숙자예요. 인천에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조금은 망가진 모습을 봐도 사람들이 원래 바탕이 이쁜 사람도 이쁜 거니까, 네, 뭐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따는 거 아니고 우리는 원체 수박이다 보니까 말도 대본도 없이 잘하고 이렇게 샬샬샬샬 잘하고 있습니다. 행사도 나오면 우리 정자님한테 연락 주면 언제든지 제주도 먼 끝에까지 달려가겠습니다.
민요가락, 민요가락 한 가락.
네. 아유, 또 여기서 민요가락. 아유,
좋지.
박수
이런 기회가 영광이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제가 요즘에 또 추석이니까 풍년가 한 대목
원래 또
좋지.
삶았지.
숙자 씨가 민요
네.
맞아요,
가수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맞아요.
<clears throat> 풍년이
잘하죠.
얼쑤!
왔네, 풍년이 왔네, 금수 강산으로 풍년이 왔네. 여기까지요.
네. 아주 멋진 음악 멋진 모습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선사할 날이 머지않았음을 실감하는 건데 바로 바로 칠월 이일날 한번 나가고 두 번째 아침마당 나갔는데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알아보고 역시 아침마당 그 위력이 세다는 걸 느꼈습니다.
최고예요. 네.
아이고 세네.
네.
맞아요.
갑니다.
어이구.
아니, 도봉 구민, 구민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연휴니까 산에 등산 갔다고 오시는 분들이 아, 사진 찍자고 난리였잖아요.
맞아요. 네. 예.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요.
네.
예, 난리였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진짜 난리가 났어요.
예, 예.
제 팬은 왕팬은 할머니 할아버지예요.
예, 예, 예.
민요가라면 하면 쓰러집니다.
예, 예.
오.
아유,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지금 현재 장성 협찬 대한민국 제일 물 좋고 산 좋고 한 곳인데 도봉산에 위치한 무수골에서 정자
네.
남자!
순자!
숙자!
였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받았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받았어.
<laughs>